토마토, 건강에 좋다는 건 알지만 혹시 이 음식과 같이 먹고 계신가요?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지만 사실 몸에 좋지 않은 조합부터 잘 어울리는 의외의 궁합 음식, 그리고 놀라운 토마토에 숨겨진 효능까지 알차게 정리해드립니다. 일 같이 먹으면 손해. 토마토와 나쁜 궁합 음식 다섯 가지. 첫 번째, 우유. 산성과 알칼리성이 충돌하면서 단백질이 뭉쳐 소화장애 유발합니다. 특히 공복에 토마토 우유 조합은 속쓰림 원인이 된다고 해요. 두 번째, 오이. 오이에 있는 효소가 토마토의 비타민씨를 파괴합니다. 생으로 같이 먹는 샐러드는 비추한다고 해요. 세 번째, 치즈. 토마토의 산성과 고지방 치즈는 소화 시간이 충돌되어 위 불편감 유발한다고 합니다. 피자 좋아하신다면 과하게 자주 먹는 건 주의하세요. 네 번째, 흰빵. 토마토와 흰빵은 혈당 급등 콤라보로 포만감 낮고 더 빨리 배고파져요. 다섯 번째, 감귤류 과일. 산성과 산성 조합은 위산 과다로 속쓰림 가능성 있어요. 특히 공복 섭취는 피하세요. 이번엔 반대로 토마토와 의외로 궁합이 좋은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건강 효과를 배로 만들어줄 조합이에요. 첫 번째, 정어리 멸치. 정어리의 오메가삼 토마토의 리코펜이 항염 효과 극대화한다고 합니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에서 많이 사용되는 조합. 두 번째, 된장. 발효균과 산성에 좋아하는 장 건강 및 위 보호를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풋사과. 풋사과의 폴리페놀과 토마토의 리코펜이 만나 혈관 청소 콜레스테롤 억제 효과 상승. 또한 풋사과의 탄닌 성분이 토마토의 산성 맛을 중화해서 입맛도 개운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반숙 계란. 계란 노른자의 콜린과 지방이 토마토의 리코펜 흡수율을 최대 네 배까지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단백질 흡수율도 높이고 포만감도 오래가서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좋아요. 다섯 번째, 흑마늘. 흑마늘의 에스알릴시스테인이 토마토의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향상 효과를 강화하고 특히 피로 회복, 면역 기능 증진에 좋은 조합입니다. 또한 발효된 마늘은 위 자극도 적고 토마토의 산도와 밸런스가 좋아요. 마지막으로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토마토의 흔하지 않은 건강 효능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울감 예방. 토마토에는 폴산이 풍부해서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 유지에 도움을 줘요. 특히 매일 열두 개씩 먹는 사람은 우울증 위험이 낮다는 일본 연구도 있어요. 두 번째, 디엔에이 보호. 토마토의 풍부한 리코펜과 클로로겐산은 세포 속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항산화가 아니라 세포 돌연변이 방지, 즉 암 예방의 근본적 역할을 한다는 뜻이죠. 세 번째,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보호. 리코펜은 피부에 축적되어 자외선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토마토를 꾸준히 먹으면 자외선에 노출된 후 피부의 붉어짐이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어요. 먹는 천연 선크림이라 불릴 정도입니다. 네 번째, 근육 경련 예방. 토마토에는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B군이 골고루 들어있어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데 탁월합니다. 운동 후 토마토 주스를 마시면 전해질 균형 회복에 좋아서 운동 중 경련, 쥐 방지에도 효과적이에요. 스포츠, 음료 대용으로도 좋아요. 다섯 번째, 간 해독 and 지방간 개선. 토마토에 들어있는 글루타티온 전구체, 리코펜, 베타카로틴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독소 제거를 도와줍니다. 또한 지방 대사를 조절하는 역할도 있어 비알코올성 지방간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자, 오늘 영상 요약해볼까요? 토마토 우유, 오이, 치즈, 흰빵, 감귤류는 함께 먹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토마토 정어리, 된장, 풋사과, 반숙 계란, 흑마늘은 건강 시너지가 극대화입니다. 그리고 토마토는 단순한 항산화 식품을 넘어서 마음, 피부, 간까지 돌보는 슈퍼푸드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